안녕하세요, 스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잡소리는 수급자라면 반드시 한 번은 봐야 할 탭, 바로 온라인 취업희망 카드 조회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시죠. 수급 신청을 했다면 우리들이 기다려야 할 책자가 하나 있죠. 바로 취업희망 카드인데요. 사실 이 취업희망 카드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일반적인 안내 사항들이 적혀 있는 종이고, 중요한 건 그 안에 부착된 내용, 바로 수급 자격증입니다. 이 수급 자격증을 이젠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쉽게 보실 수 있어요. 가끔 취업희망 카드 받으러 가야 되나요? 등기로 안 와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도 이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 탭을 반드시 봐야 할 이유는 다름 아닌 내 수급 정보가 담겨져 있기 때문인데, 가장 중요한 소정급여일수 만료일, 줄여서 수급 만료일과 내 실업인정 대상 기간들에 대한 정보를 미리 확인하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탭입니다. 나 이번 차수 얼마 받아요? 나 실업인정일 언제 언제 있어요? 나 마지막 차수인 것 같은데 다음 차수에 또 보내래요. 왜죠? 이런 질문들을 이 탭을 통해 확인하신다면 궁금증이 다 풀린다는 거죠. 심지어 조기 재취업 수당이 대상이 되는지 확인할 수 있는 2분의 1 시점 또한 나와 있으니 얼마나 편한 탭인지는 짐작이 되시죠? 다만 유의해야 할 점은 실업인정 대상 기간이 예정으로 안내되어 있는 만큼 갑자기 변동될 수도 있어 참고 정도만 하시길 권장드리고, 되도록 담당자가 따로 안내하는 다음 차수에 대한 알림 메시지를 반드시 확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들어가는 방법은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개인 서비스 탭을 누르시면 바로 보이니까 들어가는 방법도 어렵지 않죠? 눌렀을 때 나오는 서약서 같은 내용을 그냥 동의하시고 넘기시면 됩니다. 수급자 분들은 제발 한 번은 들어가서 보면 전체적인 일정을 확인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의 잡소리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